오늘 저희 동네에 저희 유튜브 구독자님 계시는데 그분이 진주밀크 맛있는 간식 사주라고 이렇게 10,000원 주셨거든요. 그래서 지금 애들이랑 간식 사러 가는 길입니다. 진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애들 맛있는 거 잘 사 먹일게요. 진짜로 감사합니다. 니네들 한번 골라봐. 뭐가 마음에 들어? 응? 진주 여기도 있다.
이 자식은 이건가?
여기도 있네. 여기도 많네. 이거 우리 이거 당근칩 하나 살까 얘들아? 이거 니네들이 좋아하는 거. 이거 당근칩. 애들 좋아하는 거. 옳지 옳지 옳지. 이거 하나 살까? 이거 하나랑 이거 5,500원이니까 하나 더 사도 되겠는데. 얘들아 뭐 살까? 진주야 뭐 골라봐 진주. 요거 두 개. 계산. 먹어볼까? 자, 앉아. 옳지. 진주 하나, 밀크 하나. 어우, 잘 먹네. 하나 더 먹을까? 잘 먹네. 자, 진주 하나, 밀크 하나. 어이구, 잘 먹네.